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도시역사, 교통체계도, 정비구역, 도시공간, 녹지체계도, 용도, 야간경관, 계획도입니다. 도시역사 분석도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중앙동 일대 발전으로 시작해 칠십팔 년 마동, 남중동 일대가 발전되었고 팔십구 년 영등 일 동, 영등 이 동, 모현동, 신동 일대 발전이 되었습니다. 구십칠 년 송학리 일대가 발전되었고 이천삼 년에 들어서 남중동, 인화동, 동산동 일대가 발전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들어서 어양동, 팔봉동, 삼성동 일대가 발전되었습니다. 교통체계도 현황 및 분석입니다. 교통 현황으로는 광로, 대로, 중로, 소로로 나눴으며 분석도로는 도로 기능, 도로 폭, 주차장, 출근시간 교통량, 퇴근시간 교통량으로 나누었습니다. 도로 기능에는 주간선도로, 보조간선도로, 직분산 도로로 나누었으며 도로 폭에는 광로 칠십 미터에서 사십 미터, 대로 사십 미터에서 이십오 미터, 중로 이십오 미터에서 십이 미터, 소로 십이 미터에서 이 점 오 미터로 나눴으며 주차장으로는 익산시 전체에서는 매우 적은 주차장 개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출퇴근 시간 특정 도로만 정체되는 구간을 볼 수 있습니다. 녹지체계 현황 및 분석입니다. 익산 중심지, 모현동, 신동, 남중동, 인화동 등 익산역 중심으로 주변 녹지와 공원이 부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근 큰 도로 외엔 가로수가 조성되어 있지 않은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정비구역 현황 및 분석입니다. 베이스맵 기준 왼쪽 하단부로 재생과 개발 사업이 활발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비가 필요한 지역으로는 원광대 옆 사거리 지역, 무학로 및 익산병원 지역, 원대 대학로 녹지지역, 익산대로 배산체육관 지역, 송학동 농업기술원 지역, 신동 주거지역으로 선택하였습니다. 도시공간 현황 및 분석입니다. 중심지 및 상업, 산업지역, 낙후지역, 개발관리지역, 주거지역, 공공청사, 녹지로 나누었습니다. 용도 현황 및 분석도입니다.
분석도로는 건축물 사용 용도, 건축물 노후도, 건축물 층수로 나누었으며, 익산시는 주거 용도로 사용되는 건물이 제일 많았고 평균적으로 건축물의 노후도가 이십 년 이상이면 낮은 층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야간경관 현황도입니다. 정비구역과 마찬가지로 왼쪽 하단부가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지만 전체적인 주변 야간경관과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교통계획도입니다. 기존 도로의 폭을 넓혀 통행량이 밀집됨을 방지합니다. 넓은 도로를 통해 익산역 및 원광대 주변 상권들이 발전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새로운 도로를 놓아 인근 지역 발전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통행량이 밀집하는 지역과 익산역 기준으로 내부 순환도로와 도로를 변경해주며 원활한 교통을 만들어주었으며 외곽순환도로를 만들어주어 익산대로, 무학로 등 혼잡한 교통을 해소하였습니다. 녹지계획도입니다. 기존에 없던 공원을 배치하였고 종방향 가로경관 배치를 하였습니다. 가로경관 사이 중심지 공원을 계획하였습니다. 도시공간 계획도입니다. 도시의 전체적인 지역을 활성화시키며 각 지역마다 장점을 부각시키고 공공성과 녹지 등 편의성을 올린 도시공간을 계획하였습니다. 상업 및 복합용지축을 설정하였고 공공성 중심 공간구조로 설정했고 상업 생활권을 설정하였습니다. 생활권에는 생활 에스오씨 중심으로 생활권을 배치하였습니다. 생활 에스오씨란 보육, 의료, 복지, 교통, 문화, 체육, 공원 등 일상생활에서 국, 국민생활 편익 증진을 도모한 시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야간경관 계획도입니다. 기존 야간경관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며 사이트 전체적인 야간경관을 이어줬습니다. 공간계획의 가로경관 및 녹지공원과 인근 부분으로 잡음으로써 자연스러운 연결을 하였습니다. 현황 분석도 종합입니다. 계획도 종합입니다.